나이스.
이게 다야.
나 근데 진짜 솔직히
와, 이걸 세워?
그
와, 나이스.
打过来就有吗？我在这是来。
오,
와, 어, 뭐냐 얘네.
이게 다야.
와, M 이사구 씨, 존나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아이고, 저걸 놓치냐. 아니야, 베리어. 아이고 귀여워. 아니 그냥 놀래가지고 호다다다다다 어, 총 쏘는 거 봐. 아니 이렇게 야무진 친구가 있네 또. 이 스크스를 내가 잡고 싶은데 뒤졌나? <laughs> 아니 소음기라 어딘지 몰라요. 예, 야무져. 아, 어쩌지. 아까 못당 그냥 엠포 쓰겠습니다 여러분들. 근데 밀베 진짜 많이 내렸네. 못해도 아니 글라이더를 타려는 미친 새끼가 있어? 심지어 꼬라박았네? 저 또라이. 뒤져주겠니? 어? 얘 화났나 본데? 화 많이 났나?
목표를 포착했다.
어, 나 왜 이래? 어? 어이. 아, 이거 삼 일 만에 <laughs> 배틀그라운드라. 어, 이제 개같이 못 샀다. 아니, 너무 개같이 못 샀는데, 이거? 나 이래도 되는 거야? 좀 곤란하다. 이러면 우리 위대한 김정은 동지위원장님께 완벽한 모습을 못 보여드렸는데. 약간 밀배의 꿀팁을 드리자면 디엠아이의 배율과 총을 먹었다. 그러면 고젠 타는 새끼들 기다리는 것도 좀 좋은 방법입니다. 얘 말고 또 있거든요? 여기 아까 고젠 있던 애 빼간 애가 얘인가 설마? 와, 나 다리 건너야 하는데? 얘 검문하고 있으면 내가 뒤지겠네? 생각을 바꿨어. 오토바이를 탄 다음에 바다로 갈게요. 페리 쪽으로. 어차피 더 틀, 이거 빠른 거라. 그리고 페이지 이면은 지금 가서 헤엄치면은 맞을만해. 내가 굳이 다리로 갈 필요가 없어. 사람인 줄. 이게 뭔 개버그야. 이거 오토바이 시동 끄는 거 소리 좀 신기하지 않아요? 방금 거 좀 신기했다. 와, 이거 너무 개 같은데 원이? 나 왼쪽으로 돌아야겠네 그냥 쭉. 배를 너프된다고요? 아니 진짜로요? 아니 여기서 더? 아니 대체, 아니 차라리 그냥 엠포 데미지 일을 올려 등신들아. 아니 왜 생각을 못할까? 아니 나 같으면 그냥 배를 지금 놔두고 엠포 데미지 일 올려주겠다. 아니 내가 게임 만들어도 얘네보다 잘 만들 듯. 아니 밸런스 유지하는 게 힘드나? 나 존나 이해가 안 가. 아니 굳이 수평 수직을 또 건드린 베릴을 또 너프 시킨다고? 그냥 베릴 쓰지 말라는 거잖아. 이거 베릴 다시 간작 들어가게 생겼는데요? 아 근데 진짜 저게 지금 쿨리님의 내피셜이 아니라 오피셜이라면 진짜 문제 될 만한 행동이긴 해.
어떻게 할까? 이거 이따가 생, 이따를 위해서 생각을 하면은 차를 가져가긴 해야 하는데, 내 얘네한테 조용히 붙으려면 걸어가는 게 맞는 거라. 얘 기고 있다. 아, 얘를 야무지게 먹어야 하는데. 야무졌다. 와, 이거 근데 진짜 다 먹는데, 서클? 아니, 대체 어디를 가야. 일단 집은 안 걸쳐. 집 쪽으로 주진 않거든. 아, 창고에도 하나 있네. 뭐야 얘. 아니, 지푸게 지가 뒤졌네. 잘가. 아니, 귀엽지 않아? 아니, 귀여운데? 약간 내 여자친구가 저런다고 하면은 좀 귀여울 것 같아. 물론 이쁘다고 가정하에. 아이고, 야무지게 드셨네. 이 층에 있구나. 얘 뒤에 차 있나? 어, 한 번만, 한 번만 더 내밀어주지. 얘 나 봤나? 못 봤을 텐데. <laughs> 야, 이거 <laughs> 아니, 맞아? 아니, 존나 에반데?
와, 레전드다. 아니, 너무 오고신데? <laughs> 안녕!